자, 시작합니다. 여기 지금 화면에 제가 좋아하는 박민영 앵커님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제가 이 박민영 앵커의 컨텐츠를 보는 이유는 하루 일과가 잘 정리가 되어 있어서 그렇습니다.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포스코, 리튬, 요게 사실이 아닐 수도 있다는데 웃잖아. 어쨌건 이게 먹고 이래 되는 거죠. 자, 최근에 여기 잘 표현이 되어 있어서 제가 그림을 좀 캡처를 했어요. 증시에 대한 우리의 의심이 좀 진행이 되고 있는 거죠. 첫 번째, 미국 장기 국채 금리가 상승하는데 이게 시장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치고요. 그 다음에 이건 밤에 영향을 또 미쳐. <laughs> 낮에 되면은 누가 또 우리 시장에 영향을 주죠? 중국이요. 돈을 풀었다가 긴축했다가 풀었다가 긴축했다가, 아, 대단히 불편합니다. 그죠? 그래서 1년 상승해서 최근에 또 시장이 많이 올라와서 시장이 또 과열됐다고 하는데, 아, 이거 진짜 맞나? 맞나? 이런 어떤 의심, 이런 게 있을 것 같고, 정말 예탁금은 줄었고 증시 탈출이 의심이 된다. 누가 개인이 뭐 이런 식이죠. 그래서 모든 게 의심투성이에요. 그런 시장이 현 시장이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제가 타이틀을 정한 게, 이게 이제 한계 기업에 대한 얘기가 나왔어요. 한계 기업, 한 개, 두 개, 세 개가 아니라 어떤 한계점에 도달한 기업을 얘기하는 거예요. 투자주의보가 나왔습니다. 자, 우리가 갖고 있는 종목이 그냥 막연하게 보유를 하다 보면은 한번 대박이 날 때도 있어요, 사실은. 근데 그게 쪽박이 날 수도 있다는 거죠. 그걸 알 수가 없어. 알 수가. 그게 한계 기업이라는 거죠. 이 한계기업 투자주의보가 나왔는데, 아, 고민하셔야 될 거예요. 제가 답을 드리기 대단히 어려워요. 왜냐하면 저 같으면 이미 그런 종목을 안 갖고 있거나 잘못해서 샀다 그러면 벌써 팔아치우고 없을 거니까. 근데 그런 종목 갖고 계신 분은 조금 고민을 해 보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도 개인 투자자가 예탁금이 감소했음에도 불구하고 2조 2천억이나 이렇게 매수를 해주는 기염을 토했어요. 그래서 그 밖에 우리 증시에 참 의심투성이다, 이런 생각을 많이 가졌습니다. 더불어서 내일 사회적 거리두기 재조명이 있다고 합니다. 5단계를 0, 1, 2, 3, 4단계로 축소한답니다. 5단계를 4단계로 축소한답니다. 언제부터? 15일부터 적용. 이런 얘기 들어보셨어요? 이렇게 내가 자료 수집을 잘한다. 현 단계 완화되면 사적 모임이 4인에서 8인 이렇게 됩니다. 아시겠죠? 시간차 공개하러 왔습니다. 이게 무슨 말씀이지? 웬 시간차? <laughs> 반갑습니다. 카니뉴스님, 이순신님 반갑습니다. 윤미영님 안녕하세요. 예, 황세현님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이모션님 안녕하십니까? 빠지지 않고 늘 나오시는 것 같아요. 나야, 나나야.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그래서 벨라님도 오셨네요. 반갑습니다. 네. 그래서 정보 정리 잘하신, 아, 너무 정보가 많아. 근데 너무 정보가 많아요. 참 메모를 해 놓으셨다가 관심 종목에 넣어두고 눌림목 나왔을 때 한번 공략해 보세요. 그럼 그건 어떨까 싶어요. 예, 그래서 어쨌건 현 시장은 어렵다, 어렵다, 지수 어렵다, 이렇게 정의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리고 종목은 선별적인 투자는 가능하다, 이 정도로 정리하시면 돼요. 예, 그래서 지금 현재 시장이 대단히 불편한 시장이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렇지만은 아직은 어떤 강한 하방에 대한 가능성은 희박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은 바로 이런 부분 때문에 있는 것 같아요. 지금 그 시장 이슈를 좀 살펴보면은 우리가 조금 더 기다려 봐야 되겠다라고 생각한 거는, 제가 분석을 쭉 해보면 오늘 분석한 내용 가지고 오늘 하루 종일 제가 공부한 내용 가지고 해볼게요. 매일같이 이렇게 뭘 해도 맨날 새로워. 어떻게 된 판인가? 예, 맨날 새로워요. 주식이 그만큼 참 얼굴 좀 작게 해야 되겠다. 얼굴 너무 커가지고 진짜 안 그래도 얼굴 큰데. <laughs> 네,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아직은 시장이 급락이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근거가 있어요. 그걸 좀 말씀드릴게요. 안 나오노? 하도 정리를 많이 하니까 이게 또 아닌가 봐. 마무리 위에 있나? 위에서 볼게요. 뭐 지우고 막 그러니까 좀 볼게요. 지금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은 현재 지금 그 파월 의장의 발언이 상당히 주목이 되는 거잖아요. 그럼 시장은 계속해서 시장의 미국 금리 상승이 시장을 괴롭히고 있어요. 쉽게 말씀드려서 인플레이션이 시장을 괴롭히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런 변동성이 확대되는 국면인데 백신 보급 확대에 따라서 경제 정상화도 재개가 되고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 함께 좀 보셔야 되고, 좋은 것은 1조 9천억 달러의 미국 경기 부양책 하원 통과를 했고, 이 부분이 통과한 건 좋은데 이 부분이 인플레이션 압박 요인이 된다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참 진퇴양난 이런 느낌. 그래서 오늘 4일이죠. 5일 새벽 2시 파월 연준 의장이 월스트리트 저널 컨퍼런스 발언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미 청문회에서 완화적 통화정책 지속 의지를 밝힌 바가 있는데 시장 달래기를 실패한 거죠. 시장에서 신뢰감을 못 얻은 거죠. 그죠? 그래서 이번 월스트리트 저널 컨퍼런스 연설에서는 3월 FOMC 대한 전망을 하는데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3월 FOMC가 언제냐? 3월 중순입니다. 3월 16일에서 3월 17일 이렇게. 네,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그래서 지금 참 어려운 국면으로 좀 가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근데 그래도 우리 시장이 견딜 만한 게 바로 여기에 있어요. 자, 한국 수출이라든가 연초부터 긍정적 흐름. 자, 보세요. 지난 2월 기준 한국 수출액은 448억 불을 기록, 명절 효과를 감안해서 1월, 2월 합산 기준 플러스 10.5%의 증가율을 달성했다. 긍정적인 수출 증가 추이는 기저효과에 의하여 당분간 유지 전망. 특히 지난해 4월과 5월 수출액은 300불대 중반에 머물면서 큰 기저가 존재했다. 이런 내용인데요. 어쨌건 수출 실적이 좋았다 이런 말이거든요. 이런 부분이 좋아지면 시장의 하반기 경쟁성 확보해 줄 수 있는 요인이 되는 거죠. 이게 또 좋고요. 그리고 현재 지금 꾸준히 지표들이 긍정적으로 좀 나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코로나19 영향으로 낮아졌던 현 상황 감안 시 설비 투자에 대한 기대감이 유효하다. 앞으로 설비 투자에 대한 기대감이 유효하다는 것은 경기 회복이 된다는 거예요. 아니 뭘 이렇게 팔아야 설비가 필요하지. 그죠? 그렇게 보는 거죠. 그리고 또 보시면은 광공업 생산 지표도 전년 대비해서 증가됐다. 이게 산업활동 동향 지표 이런 부분들도 발표가 나오고 있는데 좋아지고 있다는 거죠. 제가 무슨 얘기를 말씀드리고 싶은 거죠? 쉽게 시장이 안 무너질 만큼 그렇게 시장이 지금 받침이 좀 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거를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거를. 예, 쉽게 안 무너진다. 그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아시겠죠? 네. 그래서 그걸 말씀을 드리고, 자, 그 다음에, 자, <clears throat> 지금 앞으로도 또 그 글로벌 유럽이라든가 일본이라든가 이런 통화정책에 대한 발표가 계속해서 있어요. 있기 때문에 시장 급격하게 무너지는 일은 없다라고 한마디 표현해 드릴게요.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오늘 시장은 어떻게 됐을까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오늘 시장 이렇게 됐어요. 아이고, 전일 대비해서 무려 57포인트나 빠졌어요. 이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13.4%나 빠졌습니다. 들락날락, 1이 1B, 1이 1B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아침에 마이너스 출발해서 처지는, 출발해서 처지는, 외국인들 수급이 들어오지 않고 기관 수급이 들어오지 않고 개인만 사는 2조 가까이 매수를 해주는 그런 과정에서도 순매수 종목을 봤을 때는 포스코 그리고 금융주. 자, 달리 표현할게요. 종목으로 표현하지 않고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는 내용으로 표현해 볼게요. 철강 섹터, 인플레이션 이해하시죠? 철강 섹터 가격 오른다 이런 얘기 했었죠. 금융 섹터, 인플레이션, 금리 올라가면 수혜는 금융주가 입는다. 보험주, 은행주. 그러니까 KB금융, 신한지주. 자, 코로나 백신 접종이 시작되었습니다. 접종 후에 보복 소비가 나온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현재 실적은 안 좋지만은 우리가 선취매 관점에서 계속 모아가 있는 종목이 뭐라 그랬죠? 뭐라 그랬죠? 예, 보복 소비 관련된 종목이라고 했죠. 그게 바로 화장품, 여행, 항공주, 백화점, 면세점 뭐 이런 거잖아요. 유통주 뭐 이런 거잖아요. 여기 보세요. 강원랜드 옆에 보니까 파라다이스, 카지노도 나오네. 자, 그 다음에 최근에 간다 간다 또 간다 이러면서 폴리실리콘 가격 올라가요. OCI. 그리고 수소 경제는 계속해서 ING입니다. 효성 첨단 소재, 그죠? 탄소 나노 튜브, 효성 첨단 소재. 이 종목은 과거에 인적 분할을 한 회사예요. 결국은 과거에 힘들었지만은 결국은 가는 종목이 된 거야. 힘들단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빠지고 빠지고 또 빠지고 또 빠지고 또 빠지고 또 빠지고 또 빠졌는데 결국은 올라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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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올라가고. 제가 증권사에 있을 때 효성첨단 소재 어떤 분한테 추천을 드렸는데 결국은 그분이 1년 반 만에 70% 수익을 남겼는데요. 반대로 35% 이상 손해를 본 적이 있어요. 저한테 맨날 뭐라 했어요, 전화해서. 그래서 제가 뭐라고 했냐면 이 회사는 성장할 수밖에 없다고, 더 이상 말씀드릴 게 없고 그냥 좀 저를 믿지 말고 이 종목을 믿어보라고. 결국은 어쩔 수 없잖아요. 불법적인 요소가 없는 거니까. 결국은 대박 수익이 나서, 예, 그러니까 아무 얘기 안 하더라고. 그러면 안 돼. 예? 이게 종목 선택은 스스로 해야지 남한테 자꾸 이렇게 넘기면 안 돼요. 예. 그래서 스스로 판단하고, 그분하고 제가 그분한테 종목 안 줘요. 예, 제가 뭐 돈 받는 것도 없는데 내가 왜 줘? 응? 피곤하게 하는데. 똑같은 거예요. 이 제이컨텐트리 OTT 기업들 주목해야 된다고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그죠? 제이컨텐트리 그리고 스튜디오 드래곤 뭐 이런 것들. 아이고 신세계 인터내셔널 화장품, 아이고 아모레퍼시픽 화장품 다 말했던 종목이잖아. 기관도 사고 있잖아요. 자, 반도체 갑니다. 아이고 디램 가격 올라간다네, 부족하다네. 테스, 응? 아이고 보복소비 술 한잔 해야지 하이트진로. 기름값 올라간다는데 웃잖아. S-오일. 아이고 여의도 백화점에 백화점 현대백화점 생겼는데 사람이 그렇게 많다네. 현대백화점. CJ제일제당도 어제 매수, 어제 그 저기 질문 들어왔는데 또 올라가네. 너무 좋다. 그죠? 너무 좋다.
뭐 다 나오네, 여기. 우리가 지금 주목하고 계속 그렇게 모아가야 되는 종목이 천지인데, 어? 예, 천지인데, 어떻게 우리 구독자님들이 중심을 잡으셔야 되냐면은, 예를 들어서 곽 부장이 오늘은 카지노를 얘기했어. 근데 카지노가 되게 좋게 들리잖아요. 그럼 카지노에 집중. 근데 어제는 또 무슨 얘기했냐면, 어제는 예를 들어서 정유주를 얘기했어. 어제 들어봤더니 정유주 사야지. 그럼 오늘 또 얘기하니까 카지노 얘기해. 또 카지노 사야지. 이렇게 따라다니면 안 돼요. 내가 들어보니까 정유주, 카지노, 그리고 OTT, 화장품, 여행주, 항공주 중에서 내 마음에 딱 드는 게 있어. 그건 내가 샀어. 빠졌어. 끈기 있게 시간차를 두고 흐름이 살아날 때마다, 흐름이 탁탁 살아날 때마다 매수해주고 단가 맞추고 그냥 이렇게 탁 기다려보는 자신감 있는 전략을 하면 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너무 따라다니면 안 돼. 하나 가지고 성공을 하셔야 돼요. 하나 가지고. 하나 가지고. 아시겠죠? 여기 카니 뉴스님께서 뭘 달아놓으셨네? 파라다이스만 들으면 꽃보다 남자. <laughs> 네. 아우, 저도 드라마 되게 좋아해요. OST. OST 되게 좋아요. 아, 네. <laughs> 아, 그 배우, 저 잘생긴 그 배우 나오잖아. 예. 아, 너무 열렬 토했나요? 어제는 컨디션이 제가 조금 그 연휴 오랜만에 와서 그런가. 뭐 눈이 좀 많이 따끔거려서 요즘에 화면을 많이 보니까 눈이 자꾸 건조해지더라고요. 예. <laughs> 나 자꾸 방송 타. <laughs> 아, 이게 뭐 이 정도 가지고 우리 함께 고민하는 장인데요. 뭘 방송 타는 것까지. 예. 예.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예, 어쨌건 시장 너무 어렵지 않으니까 이렇게 뭐 오늘 말한 종목 내일 빠질 수 있어요. 수급이 안 좋아서. 근데 내가 또 관심 안 기울이면 또 올라간대. 그런 것도 생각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이게 언제 튈지 몰라. 자, 포스코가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오늘 뭐 그 포스코가 이렇게 올라갈 줄 아셨어요? 예, 포스코가 이렇게 급등할 줄 아셨습니까? 저도 몰랐어요. 근데 이거 리튬 관련된 광산 얘기는 작년부터 나왔어요. 근데 이거 아무도 모르는 거죠. 근데 포스코를 제가 왜 집중, 그 철강주 왜 집중했을까? 포스코, 풍산, 포스코 강판, 포스코 ICT 뭐 이런 종목도 많이 포스코 엠텍은 제가 별로 말씀 안 드렸다, 솔직히. ICT까지 말씀드렸다. 그래서 왜 주목했을까요? 회사가 너무 좋은 거야. 가격이 너무 싼 거야. PBR이 0.5배밖에 안 돼. 그럼 사놓고 기다리는 거지 뭐. 제가 뭐 별 수 있겠습니까? 사놓고 기다리는 거예요. 예.
예, 그죠? 예. 사놓고 기다렸더니 뭐 어느 날 갑자기 뭐 광산 얘기하면서 리튬 광산 얘기하면서 뻥 뜨네. 먹는 거지 뭐. 오늘 어떤 분이 아, 포스코 ICT 말씀하신 그 이후에 진짜 결국은 수익이 나네요. 오늘 뭐 플러스 한 20% 급등했을 때 팔았습니다 그러더라고. 그분도 참 고마운 게 사고 난 뒤에 5% 6% 빠졌었다고 해요. 시간도 좀 지났고. 근데 한번 빵 쳤을 때 제가 10 몇 프로 먹고 나왔어요. 기분 좋잖아요. 응? 그렇게 하면 되지. 뭐가 문제고, 그죠? 네. 그런 식으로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뭐 그게 싫다 그러면 어쩔 수가 없는데, 사실 종목이 급등하는 시점을 전문가들은 자기네들이 안다고 생각하죠. 아닙니다. 몰라요. 그냥 좋다고 생각하고 사놓았는데 어느 시점인가 보니까 많이 올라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전문가들이 보면 지금쯤 사놓으시면은 좋을 겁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는 그런 전략으로 가는 게 돈을 벌 수 있는 유일한 지름길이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보시고 지금 현재 좀 간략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조금 요약 개념을 말씀드릴게요. 자, 국내 증시는 미국 금리 상승 부담 재부각이 되면서, 그리고 이건 전날에 영향을 미친 거죠. 전날에 미국 시장에서 이런 일이 있었고 우리 시장에 영향을 미쳤고, 낮에는 중국의 긴축 우려 속에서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미국의 대규모 경기 부양책 통과 기대감과 바이든 행정부의 백신 접종 가속화 예고에 따른 경기 정상화 기대감에 10년물 금리 상승은 증시 하락을 주도했습니다. 이 좋은 내용이잖아요. 사실 예전에 뭐 경기 회복된다, 경기 정상화된다, 굉장히 좋은 얘기잖아요. 근데 요즘에는 이게 별로 안 좋은 내용이야. 예, 실업자가 많다 그러면은 인플레 우려가 덜 할 수 있으니까 더 좋게 해석하고, 참 희한하죠. 네. 그리고 또 자, 두 번째 보면은 중국의 인민은행이 유동성 공급 유지 기조에 금일 100억 위안 회수하며 악재로 작용했다. 예, 시장에서 돈을 빼버리면은 유동성이 떨어지는 거니까 안 좋다 이 말이에요. 아시겠죠? 쉽게 생각해요. 쉽게. 그래서 서비스 순매도한 반면에 금리 상승 수혜 및 경기 민감 업종인 금융, 철강, 금융, 철강. 이 공통점이 뭐죠? 금융하고 철강하고 공통점이 뭐죠? 투자라고? 아, 네, 투자도 맞습니다. 인플레이션에 따른 수혜주라고 봐야 되겠죠. 인플레이션 헤지 개념으로 해서 금융과 금리와 철강이 들어가는 거죠. 항상 답은 나와 있어요. 항상 답은 나와 있어요. 근데 우리가 다만 집중을 안 할 뿐이죠. 그래서 원달러 환율 같은 경우에는 오늘 뭐 risk off 기조 강화되면 상승, 대단히 어려운 말이에요. 올랐다 이 말이에요. risk off 뭐 이런 말 하는데 그냥 올랐다 이 말입니다. 원화가 전일 대비해서 4원 80전이 올랐다는 거예요. 올랐다는 얘기는 그만큼 부담이 된다는 거예요. 부담. 자, 볼게요. 제가 그림을 또 이쁘게 캡처했어요. 자, 원화가 1080원 바닥 찍고 계속 1120원 서서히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원화가 올라오면 외국인들이 우리나라 시장에 투자할 수 있는 환경이 좋다 안 좋다? 좋다 안 좋다? 좋다 1번, 안 좋다 2번. 안 좋다 2번이겠죠? 예, 예. 누르지 마세요. <laughs> 그냥 하는 소리예요. 네, 예. 그죠? 네. 그래서 참, 시장이 참 어렵다. 이 과정에서 파월 의장의 발언이 주목이 된다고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 감사합니다. 호응 감사합니다. 내 머리 빠마님 감사합니다. 자, 이거 감사보고서 제출 시즌인데, 이 감사보고서 제출 안 하면 한계기업으로 분류가 된단 말이에요. 그죠? 한계기업으로 분류가 되면은 회사가 급락에 나와요. 자, 한계기업이 어떤 기업일까요? 비정상적인 주가가 급등한 경우, 거래량이 급등하다든가 지분구조의 변동성이 있다든가 외부자금 조달 등이 있는데 그 이유가 좀 부족한 회사들. 그리고 상장 폐지 가능성 기업의 내부자 보유 주식을 매각하는 경우, 결산 전후에 공시, 언론, 풍문 등 허위 과장 정보 유포 등에 이제 주의를 해야 되는, 대단히 주의를 해야 되는, 여기서 이제 악소리가 나는 종목들이 또 나와요. 그래서 되게 안 좋은 기업은 그냥 투자 인생에서 그냥 큰 손해를 봤다고 가정을 하시고 그냥 빠져나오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해요. 지금 손해 난 거 제대로 된 투자를 다시 한 번 더 실행을 해서 결국은 복구시킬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건 어떨까요? 의자 소리가 좀 삑삑 소리 나서 그런 모양이다. 아, 네. 제가 안 움직일게요. 제가 자꾸 땡기니까 이게 소리가 나네. 이 기름칠 좀 해야 된다. 예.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고요.